와, 아, 이거 탑니다. 와, 어? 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낚시 바늘을 묶을 수 있는 5가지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아주 쉬운 방법부터 어려운 방법까지 총 5가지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긴 말하지 않겠고요. 바로 제가 낚시 바늘 묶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자, 제가 천천히 한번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바늘이 있죠? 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겹쳐 놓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교차가 되도록, 이렇게 교차가 되도록 이렇게 이 두 줄을 왼손으로 잡으시고 오른쪽에 있는 줄을 딱 6번, 7번 정도만 감으시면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요 줄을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남아있는 줄은 끊어내시면 돼요. 네. 자, 끝났습니다. 자, 아주 쉽죠? 아주 쉬운 방법입니다. 제가 이렇게 5단계를 말씀을 드릴 건데 쉽다고 해서 이게 강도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네. 자, 첫 번째 아주 쉬운 방법이었습니다. 두 번째 쉬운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두 번째 쉬운 방법입니다. 먼저 줄을 준비해 주시고 이 줄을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딱 겹쳐 주세요. 자, 이렇게 겹쳤죠? 그 다음에 바늘을 준비하시고 이 바늘 끝에 이 겹쳐진 두 줄이 조금 삐져나오도록, 한 줄 정도 삐져나오도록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잡으셨죠? 그 다음에 이 끝에 있는 이 줄 중에 아무 줄이나 잡으시면 됩니다. 아무 줄이나. 제가 이걸로 해볼까요? 네, 요 줄을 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이 바늘 목을 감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네. 그리고 줄을 당기시면 돼요. 둘 중에 아무거나 당기시면 되는데 하나는 당기실 때 잘 딸려오는 게 있고 하나는 잘 안 딸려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쭉 당겨서 잘 딸려오는 거는 끝까지 당기시면 되고 잘 안 딸려오는 거는 딸려오는 것만큼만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앞으로 이동하면 끝입니다. 네. 자, 줄을 잘라 볼게요. 네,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쉬운 바늘 묶는 법입니다. 자, 세 번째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렵기가 보통입니다. 보통. 줄을 준비해 주시고 이 줄을 절반으로 이렇게 접으세요. 한 15cm 정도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셨죠? 그 다음에 바늘을 준비하시고 바늘 앞쪽에다 이렇게 딱 갖다 대시는 거예요. 이렇게 갖다 대시고 난 다음에 이 짧은 색 줄을 이렇게 위로 올리세요. 그리고 요 교차되는 지점을 이렇게 손으로 딱 잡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되죠. 그리고 얘를 딱 6번만 감아주시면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줄을, 이 돌렸던 줄을 여기 요 원 안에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그리고 요 뒷줄을 쭉 당겨 주시면 돼요. 쭉 당겨 주시면. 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됐죠? 네. 자, 그리고 요 끝을 잘라 주시면 돼요. 자, 완성됐습니다. 네. 이제 네 번째 조금 어려운 채비입니다. 자, 제가 바로 묶어 볼게요. 바늘 앞에 한 15cm 정도 이렇게 당기세요. 당기시고 그 다음에 이 줄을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교차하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교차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줄하고 바늘하고 이렇게 다 잡고 계시면 돼요. 이렇게 원을 하나 만드시고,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줄을 이 원 안으로 집어넣으시고 돌리세요. 자, 이렇게 한 번, 총 5번을 돌릴 건데요. 자, 2번, 3번, 4번, 5번. 네, 이렇게 돌리셨죠? 그 다음에 이 뒷줄을 당기시면 돼요. 그냥. 자, 당겼죠? 네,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튼튼하죠? 이제 다섯 번째, 어렵기가 어려운. 네. 근데 이게 뭐 연습 조금만 하시면 여러분 금방 하실 수 있거든요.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바늘 준비하시고 이 바늘 끝에 조금 더 튀어나오도록, 네, 이렇게 딱 줄을 하나 잡으세요. 그리고 얘를 바로 꺾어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줄 두 개를 이렇게 잡고 있는 이런 모양이 되죠. 근데 이제 요 원이 조금 커야 돼요. 그래서 좀 원을 한 요 정도로 늘려주겠습니다. 늘려주셨죠? 그런 다음에 손가락, 이렇게 V 손가락을 만드세요. V 손가락, 이렇게 V 손가락을 만들어서 손바닥이 보이도록 이렇게 올리세요. 올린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한번 돌리세요. 돌리시고 얘를 한번 딱 이렇게 감고, 자, 다시 V 돌려서 감고, 자, V 또 돌려서 감고, 자, V 돌려서 감고, V 돌려서 감고, V 돌려서 감고, V 돌려서 감고. 네, 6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6번. 이렇게 6번만 감아주시고 요 끝을 잡으시고 이 뒷줄을 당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앞줄도 당겨주시고, 자, 이러면 끝났습니다. 다 묶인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하죠? 네. 자, 이런 식으로. 네. 자, 이렇게 줄이 묶였습니다. 지금 제가 5가지 줄 묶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강도는 다 나옵니다. 그런데 뭐 아주 쉬운 방법이라 해서 뭐 이렇게 줄이 풀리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시기에 편안하신 거 딱 보셔서 이거 내가 배워서 그냥 하면 되겠다 싶은 거를 여러분들이 연습하셔가지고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주 쉬운 것부터 제가 어려운 것까지 5가지 낚시줄 묶는 방법을 알려드렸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 하셔가지고 여러분 낚시 재밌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